깻잎은 두 포기만 심어도 실컷 먹어요. 많이 심을 필요 없어요. 제가 심은 게 딱 두 포기입니다. 제가 사월 말에 모종 심었습니다. 오이도 아침에 좀 많이 따죠. 가지도 땄고, 오이도 아침에 지금 한 일곱 개, 밑에 구분까지 하면 한 여덟, 아홉 개 땄어요. 깻잎은 수확할 때 이런 식으로 수확하면 됩니다. 제가 휴대폰을 들고 있어서 그런데 한, 한 손에, 그죠? 양쪽 잎을 이렇게 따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작은 잎 요런 거 따면 안 돼요. 요거 작은 잎을 놔둬야지 요걸 따고, 그죠? 그럼 요거 나중에 따먹을 수 있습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죠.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깻잎은 두 포기만 심어도 실컷 먹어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? 딱 두 포기 심었죠. 딱 두 포기 심은 거, 그죠? 밑에 가지 있죠. 몇 개 자르고요. 그 다음부터는 옆에 가지 안 잘랐어요. 안 잘랐거든요. 안 잘랐는데 깻잎 이렇게 많잖아요. 요런 식으로 계속 수확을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사월 말이나 오월 초에 모종을 심으시면 지금 칠월 하순이죠, 그죠? 유월 달부터 해가지고 팔월 달까지는 실컷 먹어요. 텃밭에 뭐 심으실 때 특히 깻잎은 그 요즘 뭐 사 인 가족 기준 잡았을 때, 그죠? 한 두 포기만 심으면 실컷 먹어요. 많이 심지 마세요. 판매를 안 하실 것 같으면 많이 심을 필요 없어요. 두 포기 심어도 실컷 먹어요.
진짜 내가 깻잎을 좋아한다 그러시면 한 세 포기 심으세요. 그러시면 됩니다. 깻잎은 간단합니다. 키우는 게 어려운 게 없어요. 그냥 모종을 심으시고요. 모종을 심으시고 물 맞으면 됩니다. 그러면 한 퇴비 있죠, 그죠? 겨울에 뭐 가축분 퇴비라든지, 그죠? 포대기 퇴비 조금 넣고 그 다음부터 물 맞아도 돼요. 물 맞아도 잘 자랍니다. 이 순을 확 깨끗하게 훑어버리면, 그죠? 수확하는 게 좀 적어요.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분들은, 저도 옛날에 그 제 고향 하양인데, 그죠? 깻잎 농사를 많이 지었어요. 전문적으로 농사 짓는 사람이 다 싹 훑습니다. 훑고 요 위에 거만 딱 수확하죠. 계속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옆, 옆에 텃밭 하신 사모님입니다. 말, 말하다가 끊겼죠, 그죠? 전문적으로 하시면 요 깨끗하게 훑, 여기도 훑어버리고 여기도 훑어버리고 그렇게 계속합니다. 그런데 텃밭 하신 분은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. 좀 밑에 부분 있잖아요, 그죠? 밑에 부분은 좀 잘라주시, 잘라주시고 그 다음부터 옆에 나누겠죠? 다 따마 돼요. 다 따마 돼요. 이거 따먹으면 돼요. 이렇게 따먹으면 됩니다. 어차피 텃밭 하신 분들은 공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, 공간이 옆으로 다 있잖아요, 그죠? 이렇게 많이 있기 때문에 광합성 작용을 다 합니다. 깻잎이 보시면 그 전문적 농사 짓는 하신 분들은 잎만 먹는 깻잎입니다. 그거는 이제 순수하게 잎만 먹죠. 시, 씨를 받아 가지고 씨를 그 뜰게 기름 짜진 않습니다. 요거는 이제 씨도 먹는 들깨거든요. 씨도 먹는 들깨이기 때문에 저처럼 요리하시면 두 포기만 심어도 들깨는 들깨잎을 실컷 먹어요. 제가 오늘 어제도 오후에 저 오이를 한 아홉 개 수확했는데 오늘 깻잎을 또 수확했죠. 오이 아홉 개 수확하고 깻잎 수확하고 그 가지도 수확했습니다. 오늘은 깻잎 잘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